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날이니 오늘도 기쁨과 기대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 것 꼭 기억하고 어떤 경우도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정서적 설득과 반복 훈련. 우리가 감동받았다 할 때를 들여다보면 정서적 설득을 당한 경우가 많습니다. 들으니 그럴듯하고 보고 나니 정말 분명합니다. 가슴이 뜨거워지고 마음이 북받치고 목이 메어 오기도 합니다. 당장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무엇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믿습니다 하고 달려나가지만 의외로 삶에 별다른 변화가 없습니다. 현실은 감감하기만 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 외치기는 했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또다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 있는 자신을 봅니다. 정서적 설득으로 가슴이 뜨거워지기는 했지만 그 감정만으로는 현실의 변화를 이루기에 역부족입니다. 삶에는 정서뿐 아니라 실제적인 능력의 변화까지 수반돼야 합니다. 이 정서적 설득과 현실의 변화 사이의 공간을 연결해 주는 것이 반복 훈련입니다. 감동이 실제 능력이 되는 길은 지루해도 고비를 넘기며 반복하는 훈련에 있다는 뜻입니다. 생각이 바뀌면 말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습관이 바뀝니다. 이 습관의 변화가 인생의 변화입니다. 습관의 변화는 끊임없이 엎어지고 일어나며 감동받는 내용을 반복해 생활 속에 실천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은혜를 받은 사람은 순간의 감동에 그치지 않고 될 때까지 시도하고 연습해서 무엇을 이룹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없이 연습하고 끝없이 이루어 보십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힘내서 오늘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